나 올라갈래다가 여기 서 있는 거야.
괜찮았나요?
그래도 앵콜이 나와서.
제가 좀 오늘 가을에 어울리는 노래를 준비를 했어요. 계속해서 오동잎 들려드릴 테니까 박수 여러분 같이 신나게 같이 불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, 저 뒤에 음주하신 분들 오동잎입니다.
오동잎 단잎들이 떨어지는 가을밤에 그 어디서 들려오나 귀뚜라미 울음소리, 고요하게 흐르는 밤의 적막을 어디에서 나만은 싫다고 울어대나 그 마음 서러우면 가을바람 따라서 너의 마음 멀리 멀리 띄워보내주려무나. 고요하게 흐르는 밤의 적막을 어디에서 나만은 싫다고 울어대나 그 마음 서러우면 가을바람 따라서 너의 마음 멀리 멀리 띄워보내주려무나, 띄워보내주려무나.
에이, 네, 앵콜이 안 나왔습니다. 네. 어? 뭐? 왜 이래? 이랬다 저랬다 하고 있어. 아이. 근데 우리 나윤미 씨가 어, 우리 이번에 그 낙원동 영가 공연 축하해 주러 오신 거예요. 원래는 통기타 가수가 아니라, 아, 왜 그래? 왜 그래? 왜, 진짜야. 진짜 축하해 주러. 에, 원래 본인은 트로트 가수예요. 그래서 본인 노래가 있는데 노래 제목에 아주 그 골 때리는 노래가 있어. 어, 무슨 제목이냐면 이 내 속을 누가 알까? 어, 예, 나도 나도 오늘 그 하소연 하려고. 내가 왜냐면 이 바지를 이렇게 이걸 입고 나온 이유가 새 청바지가 있는데 아들 새끼가 내 거 가져갔어. 입고 나가버렸어. 거기 돈이 있었걸랑. 싼 놈의 새끼 말이야. 아, 그래서 내가 이렇게 쪽팔려 죽겠어. 너덜너덜하게. 그, 에? 에, 고맙습니다. 에, 에, 제목이 이내 속을 누가 알까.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밝은 노래가 있어. 하늘사랑이라고. 근데 본인의 노래를 여러분들 앵콜 했으니까 그 노래 한 곡 들으셔야죠.